안녕하세요. 주식하는 배짱입니다. 오늘도 새롭게 월요일장이 열렸는데요. 오늘은 국장이 좀 살아나는 분위기여서 다들 좋은 수익이 있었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이제 미국 프리장에서는 엔비디아는 이제 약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 테슬라도 이제 조금 상승폭이 좀 올라가고 있는 편이고요. 다만 이제 코인베이스 글로벌이나 이제 뭐 비트코인 관련된 가상화폐 관련된 것들의 움직임은 조금 멈춘 것 아닌가 싶습니다. 또 어떻게 이제 정규장 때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우선은 미국장의 첫 출발은 그렇다고 볼 수 있고요. 오늘은 제가 우선은 아이비김영이 제 기대만큼 튀어 오르긴 했지만 그래도 이제 음봉으로 마감을 했고, 그래서 좀 더 움직임을 지켜보고 싶어서 특별히 수익을 실현하진 않았고 신규 종목을 하나 편입해서 농사매매 관련해서는 이와 관련된 내용을 좀 준비했는데요. 우선은 신흥 SEC가 첫 3차 매수를 오늘 했습니다. 이제 정확하게 이제 5일선의 흐름을 타고 변곡되는 구간이 왔기 때문에 이제 이 정도면은 추가 매수를 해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제 추가 매수를 했고, 오늘은 좀 2차전지 관련돼서 좀 회복세가 좀 컸다고 보고요. 갤럭시 SM이 10% 정도 상승 마감을 했는데 엊그제 토요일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참 갤럭시아 이 형제 SM하고 머니트리 형제들이 그렇게 막 시원하게 오르는 모습이 많이 안 보여서 아직 이제 수익권으로 오지가 않아 가지고 이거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시간 단위에서도 그렇게 힘이 없는 모습을 보여서 역시 갤럭시아 형제구나 싶습니다. 그리고 서울반도체는 보시다시피 아예 제가 당장에 추가 매수를 할 변곡 타점이 오지 않아서 하지 않았고요. 우선 나머지는 흐름들은 다 괜찮았고, 다른 것보다 이제 오늘 새로 편입된 글로벌 텍스프리 종목에 대해서 편입한 이유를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제가 지금 이거는 영상을 촬영하기 위해서 차트를 따로 쓰는데 제가 기본적으로 보는 차트는 이렇습니다. 조금 어지럽기도 하고 이제 이게 차트가 위로 펴지느냐 안 펴지냐에 따라서 좀 보는 시점이 달라가지고 제가 이거를 따로 쓰지는 않는데, 우선은 제가 지금 저렇게 보면은 좀 명확하게 보이는데 제가 기대하는 부분은 낙폭과대가 좀 심했고 그리고 어느 정도 밥그릇의 형태가 갖춰지고 있다라고 해서 판단이 돼서 이제 편입을 했고, 지금 제가 라인을 그어놨지만 이 어느 정도의 밑에 있는 매물을 소화하고 이제 요 지금 이 부분, 이 매물까지도 소화가 된다 그러면 밥그릇의 3번 자리에 초입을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편입을 했는데, 사실 이게 제가 밥그릇의 형태를 정확하게 딱 집어낼 수는 없지만 그래도 밑에서부터 지금 어느 정도 하락이 있다가도 저점을 높이는 추세 또한 점수를 좀 크게 줬고, 이평선도 당연히 돌파했고 구름대도 뚫어줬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 모양을 갖추게 된다면 조금 눌리더라도 이렇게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진입을 했고, 오늘 제가 여러 차트를 돌려봤지만 밥그릇이라고 보일 수 있는 형태 중에 가장 이쁘기도 한 형태라고 판단을 했고, 이제 사실 근데 이제 지금 여기 보면 매집이라고 보이는 구간들이 사실은 음봉도 많기 때문에 이것이 제가 막 확신을 하고 들어갈 수가 없어서 우선 또 명분을 찾아보다가 지금까지 말한 밥그릇과 구름대 등 다양하지만 어쨌든 제가 이 부분에서 조금 높게 본 부분은 계속 순매수가 오늘 어쨌든 간에 계속 유입이 됐고, 저는 이제 외인의 비중을 조금 많이 보는 편인데 지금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외인의 비중이 꽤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기관은 사실 저는 그렇게 크게 고려를 하진 않지만, 그래서 우선은 외국인들이 들어온다는 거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보는 이유가 대부분이 며칠 안에 그래도 좋은 흐름을 보여주는 종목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농사 수익 종목에서도 지금 보면 제가 에스트래픽을 진입했던 타점이 여긴데, 이때도 굉장한 이제 외국인의 수급이 많았어. 이거는 횡보가 길었는데 이 정도면 충분히 밥그릇짜리가 나오지 않을까 했는데, 물론 그 수익을 끝까지 가져가지 못하고 제가 15% 자동 매도로 끝났지만, 나름 그래도 의미 있는 분석이었다고 생각하고, 이 글로벌 텍스프리와 약간의 형태가 비슷해져 가고 있지 않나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오늘 신규 편입을 했습니다. 우선 농사 종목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고요. 이제 제가 지금 주력으로 하고 있는 단기 스윙 관련해서 오늘 저는 아직 어제 토요일날 말씀드린 한미글로벌은 우선 따로 매도를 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흐름이 좋았는데 이제 이 버텨주고 지금 분봉상에서 보면 마지막에 수급이 들어오고 이제 마이너스로 출발했던 것이 상승을 해주면서 움직임이 괜찮네? 마치 그 종가 베팅에서도 한번 해볼 만할 정도로 수급이 좀 쌓여주고 제가 좋아하는 또 아랫꼬리가 있기 때문에 기대를 하고 내일까지는 좀 더, 아니, 내일까지는 아니더라도 조금 더 지켜봐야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운이 좋게도 시간 외에서도 4.25% 정도의 상승이 있는 걸로 봐서 내일은 그래도 운이 좋으면 갭으로 상승 출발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좀 가지고 내일까지 지켜보기로 했고요. 오늘 새롭게 부상된 이제 종목들 중에 가장 눈에 띄었던 게 전선주 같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저는 사실 이 가온전선이 지금 가장 좋게 보고 있는데, 이 가온전선을 좋게 보는 이유는 제가 미리 그려놓은 이 박스권 쉽게 말해서 전 저점을 어차피 오늘도 계속해서 이제 위로 뚫어주는 분위기가 보였고, 이제 이거는 사실 손절가를 잡기도 너무 편하고, 그래서 이 정도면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겠다라고 생각합니다. 시간 외에서는 조금 빠지긴 했지만 지금 그 미국 중국 관련해서 해저 케이블에 대한 뉴스들이 나오고 있어서 아마 거기에 대한 영향을 받은 것이 아닌가 싶은데, 이 정도면 손절 라인이 명확하니까 2분할 정도를 크게 생각해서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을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만 된다면 아무래도 다음의 목표가는 전고점인 52,000원까지도 기대를 해볼 수 있고, 장기적으로는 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지 않을까 해서, 아무래도 이곳에 이제 열린 공간이 많기 때문에 대신에 이제 이거는 이제 스윙 종목이니까 아무래도 꼭 손절을 잡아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유심히 본 거는 전진건설 로봇입니다. 이 정배열이기 때문에 반드시 손절을 잡아야 되고, 이 손절이야 당연히 이날 오늘의 첫 시가를 기준으로 해서 저는 내일도 충분히 상승이 있을 여력이 있다고 봅니다. 시간외에서도 약상승이지만 상승을 했지만 어쨌든 그래서 전진건설 로봇이 지금 현재 우크라이나 재건, 로봇, 솔직히 회사 이름을 왜 이렇게 졌는지는 모르겠지만 충분히 오를 가능성이 크고 계속해서 돈이 꾸준히 들어와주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저도 사실은 엘리어트 파동이라는 거를 어느 정도는 믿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미 3파가 나와서 불안한 게 있기 때문에 꼭 손절가를 잡고 들어가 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언급을 여러 번 드렸지만 역시 휴마시스는 손절 라인이 명확하기 때문에 이 또한 오늘 또 흐름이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이 휴마시스도 손절 라인을 112일선이나 아니면은 시가 정도로 좀 타이트하게 잡더라도 분할 매수로 해서 충분히 좋은 수익을 거둘 수 있지 않을까. 사실 이 이격도가 짧기 때문에 448일까지 2300원까지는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오늘 살펴본 종목은 휴마시스, 전진건설 로봇, 가온전선, 전선 이렇게 세 가지고요. 한미글로벌은 역시 긍정적인 흐름이 있을 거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영상은 내일 또 한번 준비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